안녕하십니까? 금값 100만원 시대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걸까요? 어제 금 시세 확인하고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순금 한 돈 가격이 기어이 93만원 선을 뚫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무 비싸다 했던 금값이 올해 초와 비교해 무려 78%나 폭등하며 매입가 기준 93만 6천원을 기록했습니다. 2025년 12월 현재 시장은 그야말로 쇼크 상태인데요. 도대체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미국과 베네수엘라 간의 긴장이 고조되면서 안전자산으로 돈이 쏠리고 있고요. 여기에 금리인하 기대감으로 달러 힘이 빠지자 이자가 없는 금의 매력이 상대적으로 커졌습니다. 중국과 인도 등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재기하고 있는 것도 가격 상승의 불쏘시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고민하실 텐데요. 전문가들은 한 돈 100만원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전망하면서도 단기간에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만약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전략을 잘 짜셔야겠습니다. 세금 혜택을 챙기며 주식처럼 거래하려면 KRX 금시장을 이용하시고 실물을 꼭 쥐고 싶다면 부가세와 수수료를 고려해 장기 보유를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커피값 아끼듯 소액으로 투자하고 싶다면 은행 금통장도 방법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최근 금값이 치솟으면서 중고거래 사기나 가짜금 피해도 늘고 있으니 거래 시에는 반드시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마크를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금은 대박을 노리는 몰빵 투자보다는 전체 자산의 5에서 10% 정도 내 자산을 지키는 보험으로 활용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값 상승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